자, 지금 문제를 보면은 A와 B가 가지고 있는 값을 서로 뒤바꿔주세요. 조건은 아래와 같이 출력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개념은 자, A라는 데이터 저장 공간을 만들고 거기에 5를 집어넣는다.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 공간 A라고 지금 이름 붙여놓고 그 공간에다 뭘 집어넣은 겁니까? 5라는 값을 집어넣은 거죠. 자, 그리고 얘는 뭐였어요? 프린트라는 함수 요 콘솔 창에다가 출력을 해주시는 거였고, 자, 뭘 출력을 하는 겁니까? 요 문자 그대로 출력을 하다가 물결 출력을 뭐 포맷 할 게 있다. 뭘? A. 자, 그 값을 여기다가 출력을 시켜도 이러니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실행해보면 A는 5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자, 얘도 동일하게 B라는 이름으로 해서 10 집어넣어 놓은 거고 출력을 해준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개념인 거고, 자, A가 이제 뭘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10으로 바뀌어서 출력이 돼야 되고 B는 5로 바뀌어서 출력이 돼야 됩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될지. 자, 다른 데는 수정하시면 안 되고 요 지금 문제 시작, 구현 시작, 여기 요 부분부터 요 구현 끝, 여기 안에서만 작성을 해서 이 값이 지금 현재 5라고 나오는데 A는 10, B는 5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이 두 개의 값이 뒤바뀌어서. 자, 쉬운 거부터 한번 풀어보면은, 자, 지금 이 상황을 제가 그림판을 또 한번, 자, 지금 공간 하나 만들었는데 그 공간의 이름이 뭔 거예요? A인 거죠. 지금 여기. 그리고 그 공간에 뭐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5라는 값이 들어가 있는 상태인 거고, 자, 그 다음에 공간 하나 더 있는데 걔 이름은 뭐예요? B인 거고 그 공간 안에다가 10이 지금 들어가져 있는 상태인 거죠. 자, 지금 처음에 A라는 공간 만들어지고 5라는 값이 들어간 다음에 포맷, 이제 값을 가지고 온 거죠. 여기다가 출력을 해서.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A 값 출력해서 지금 해달라고 했으니까 지금 현재 A에 들어있는 값 얼마예요? 5죠. 그러니까 5가 출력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자, B 10 해놓고 B를 출력해달라고 했으니까 뭐가 나와요? 지금 현재 B 안에 들어있는 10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A를 출력해달라고 했으니까 현재 A에 들어있는 거 얼마예요? 5고 B는 10이죠. 자, 그러니까 맞게 나온 거예요. 근데 우린 뭘 하고 싶다? A는 10, B는 5 이렇게 변했으면 좋겠다. 자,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요?
우선 여기는 5랑 10이 출력이 되고 여기는 10이랑 5가 출력이 됐으면 좋겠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출력될 때까지는 값을 안 건드렸다가 여기서 A를 뭘로 바꿔주면 돼요? 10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이건 지금 어떤 작업인 거예요? A라는 공간에 10을 넣어. 이랬으니까 여기에 10 넣은 거죠. 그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출력을 해준 거니까. 자, 우리 컴퓨터는 무조건 위에서부터 아래로 실행이 돼요. 자, 이 시점은 A가 5인 시점인 거고 얘는 A가 밑에서 10이 될지 몰라요. 왜? 위에서부터 한 줄 한 줄씩 실행을 시키는데 얘가 만난 A는 누군 거예요? 얘가 출력을 하려고 했을 때 A는 5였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5가 나온 거고 10이 나온 거고 그 다음에 A를 10으로 바꾸고서 여기서 A를 출력해달라고 하면은 현재 A 얼마예요? 10죠? 자, 그러니까 뭐로 바뀌겠어요? 10으로 바뀌겠죠. 자, 근데 우리 B도 바꾸려고 하는 거죠? 자, B를 뭐 해주고 싶대요? 5로 바꾸고 싶은 거잖아요. 자, 이렇게 해주면은 B라는 공간의 값을 5로 이렇게 해주겠죠. 자, 근데 얘한테는 함정이 있어요. 자, 여기서 보면은 A와 B가 갖고 있는 값을 서로 뒤바꿔주세요 라고 했죠. 자, 근데 얘는 뒤바꾼 건가요? 아니죠. 우리가 그냥 보고 난 다음에 얘는 5고 얘는 10이었으니까 A는 10, B는 5 이렇게 해준 거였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값이 15, 뭐 100 이랬다라고 해도 무조건 얘는 뭘로만 바뀌어요? 값이 뒤바뀌는 게 아니라 그냥 A의 값을 10으로 덮어쓰기 한 거고 B라는 걸 5로 덮어쓰기를 한 건 거죠. 값을 뒤바꿔준 게 아니에요. 그냥 값 교체를 해준 건 거죠. 내가 A는 뭐, B는 뭐 이렇게. 자, 얘네 두 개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얘네 두 개 값을 자, 초기화를 해볼게요. 앞으로 이렇게 얘네 값을 바꾸려고 해요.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어떻게 보셨느냐? A는 B 이렇게 하신 분이 계셨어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지금 A라는 공간에 자, 왼쪽 요 대입연산자를 기준으로 왼쪽이 공간, 오른쪽이 값이에요. 자, 무조건 변수 이름이 뒤에 왔다라고 해가지고 얘가 항상 공간인 건 아닙니다. 대입연산자를 기준으로 왼쪽이 공간, 오른쪽이 값인데, 자, A라는 공간에 B의 값을 집어넣겠대요. 자, 지금 A 공간에 B의 값을 집어넣겠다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가 10으로 바뀌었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출력을 해보면 10, 10으로 나오겠죠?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아, 그러면 둘 다 10, 10이 나오면 안 되니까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러다가 B는 A 요 작업을 하십니다. 자, 이러면 어떻게 되죠? 둘 다? 둘 다 5로 바뀌겠죠? 왜? 이번에는 B라는 공간에 A의 값을 넣어라 라고 했으니까. 자, 이러면 어떤 문제가 생겨요? 값을 바꿔야 되는데 이 상태로 다시 A는 B를 하게 되면은 현재 A라는 공간에 B의 값을 집어넣겠다 이러니까 그냥 똑같은 값을 서로 복사하는 거죠. 자, 이래서 우리가 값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어떤 작업이 필요하냐? 자, 값을 잠깐 갖고 있어줄 친구가 필요한 거예요. 자, 임시 공간 하나를 만들어서 자, 얘의 값을 잠깐 여기 이동을 시키고 얘 값을 여기로 이동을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 잠깐 넣어놨던 거를 다시 꺼내오면은 바뀌지 않을까요? 그쵸? 자, 처음에 제가 어떤 거부터 시작을 했죠? 임시 공간을 만드는 거부터 시작을 했죠. 자, 공간, 변수 어떻게 만들죠? 그냥 변수 이름으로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이러면은 지금 임시 공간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쵸? 자, 여기 변수 이름. 그리고 여기다가 뭘 담으면 되는 거예요? 아까 전에 여기 있는 값을 그대로 담았었잖아요. 그쵸? 아, 지금은 요 값이 좀 달라졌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얘를 지금 바꾸려고 하는 거니까 여기 있는 값을 여기다 이렇게 담으려고 해요. 자, 이거 어떻게 하죠? 여기가 C라는 공간일 때 C에다가 A의 값을 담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요렇게. 자, 이러면은 요 공간에 요 값이 들어갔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주면 돼요? 요 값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자, 이 과정을 코드로 풀면 A라는 공간에 B의 값을 집어넣는 거니까 A라는 공간에 B의 값을 넣는다.
자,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임시 공간에 만들어 놨던 이 값을 그대로 넣어주면 되겠죠. 그렇잖아요. 자, 이러면은 값이 바뀐 거죠. 자, B라는 공간에 C의 값을 넣어준 거니까 B라는 공간에 C의 값을 넣어주겠다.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키면 둘의 값이 바뀌었죠. 자, 그러면 확실히 바뀌었다라는 걸 어떻게 증명해 보이면 돼요? 아까 전처럼 15에 100 이런 식으로 넣었을 때 그대로 바뀌면 되는데 어때요? 바뀌었죠. 이걸 보면서 성공적으로 테스트했군. 뭐 다른 거 뭐 좀 더 테스트 해봐도 그대로 바뀌면은 그렇죠. 그러면은 제가 제대로 코드를 짠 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얘네들이 너무 헷갈리실 때는 자, 정보처리 기사에서도 요 유사 문제가 가끔 가다가 나와요. 뭐 맨날 여기 temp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 요 모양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있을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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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죠? 그 모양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